영원한 생명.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어떤 사람들은 내세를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사는 인생이니 후회 없이 살아야 된다고 말합니다. 한편 불교에서는 사람이 태어나 늙고 병들었다가 죽기를 마치 마차 바퀴가 돌듯 끊임없이 반복하게 된다는 윤회설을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가 있음을 믿습니다. 이 땅에서 한 번 사는 인생으로 끝이 아닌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도 이 영생에 대한 오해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생은 육신의 생명이 끝나면 시작되는 것을 뜻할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첫째 죽음 이후에 살아가는 삶을 영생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영생은 우리의 영혼의 상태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인간은 육체로 살다가 죽은 후 영혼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영과 육이 하나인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죄사함 받아 우리의 영혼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될 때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 즉 구원받은 자들에 대해서 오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영생을 얻은 것, 즉 구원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원래 모습을 회복하는 시작입니다. 영생을 얻은 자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치유, 회복을 통해 점점 더 흠없고 순전한 창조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으로 아름답게 변화되어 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날마다 영생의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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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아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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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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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아바 아버지, 나의 영혼을 주께 부탁드립니다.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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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아멘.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다시 한번 이 노래를 부를 때는 옆에 있는 분과 함께 불렀으면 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가 얼마나 당신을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아버지의 능력이 당신에게 충만히 임할 것을 선포하고 기도하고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불렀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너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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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너를 안으시고 자리에서 다 함께 일어나시겠습니다. 너를 도우시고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아멘. 네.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너를 아시고 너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믿음으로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너를 아시고
너를 아시고 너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영광과 존귀로 간쓰신 우리 주님이 우리의 아빠 되심을 인하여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아버지, 이분의 삶 안에, 이 형제님과 자매님의 삶 안에 다른 어떤 은혜가 아닌 우리 주님의 능력과 영광이 남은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사랑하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